안녕하세요. 북아현뉴타운 Weekly 리포트 6월 마지막 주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직 7월 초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연일 그 폭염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무쪼록 이런 무더운 날씨에 건강 해치지 않도록 몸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6월 마지막 주에는 재개발 같은 경우 북아현 2구역은 관련된 내용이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 북아현 3구역은 두 건이 이제 확인이 되었는데요. 하나는 자토하고 무허가 건물 매물이 초급매로 팔렸습니다. 프리미엄 7억에 이제 거래가 되었고, 다가구 매물 한 건도 이제 이것도 급매성 매물로 프리미엄 7억 5천에 거래가 되었다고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아파트 같은 경우는 6월 마지막 주에는 새롭게 올라온 실거래가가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재개발 매물 동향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평가 금액을 먼저 보시면 일반적인 매물은 기준으로는 평균은 3억 2천 정도 나와 있고요. 상한가로는 5억 1200, 하한가로는 2억 2천 정도의 이제 평가 금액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매물은 평균은 10억 2천, 그다음 상한가는 12억, 하한가는 9억에 나온 매물이 있습니다. 그 초기 투자금은 일반적인 매물은 평균은 11억 3천, 상한가는 15억 5천, 그 다음에 하한가로서는 8억 6천의 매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네, 북아현 3구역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북아현 3구역 같은 경우는 감평가액은 일반적인 매물들은 평균은 9,500, 9,500이라는 건 이제 지상권 매물들이 몇 개 있어서 감정평가가 작기 때문에 그래서 평균을 냈더니 한 이 정도 금액으로 이제 평균이 나온 거고요. 다음 상한가로는 2억, 그 다음에 하한가로는 1,100, 이렇게 이제 평가 금액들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은 일반적인 매물은 평균은 7억 7천. 그래서 최근 제가 이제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30일 기준이 아니고 최근 일주일 기준 단위로 올라온 매물들을 이제 평균을 내보면 실제로 이제 한 달치 저희 통계보다는 훨씬 더 가격이 내려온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6월 마지막 주에는 북아현 3구역은 이제 평균은 프리미엄 평균은 7억대 7억 7천, 7억 8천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상한가로는 이제 8억 4천, 그다음 하한가로는 7억에 이제 매물들이 나와 있고요. 초기 투자금은 일반적인 매물은 평균은 8억, 그 다음에 상한가는 9억 8천, 하한가로서는 이제 7억 1천만 원의 이제 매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6월 마지막 주에는 북아현 2구역은 이제 거래된 내용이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 북아현 3구역 두 건이 거래되었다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 매물 같은 경우는 단독주택인데 자토하고 이제 무허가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초급매로 이제 매매가 되었고요. 평가 금액은 1억 8,275만원, 프리미엄은 7억으로 이제 최근 들어 최저가에 이제 거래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매매 금액은 8억 8,275만원, 보증금 5천이 있어서 초기 투자금은 8억 3,275만원에 들어가는 급매물이 이제 하나 거래가 되었고, 두 번째 매물도 이제 급매성 매물입니다. 다가구 매물이고 감정가액은 3억 6,200, 프리미엄은 7억 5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매 가액은 11억 1,200, 보증금 3억 해서 초기 투자금이 8억 1,200이 들어가는 다가구 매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는 6월 마지막 주에는 새롭게 올라온 실거래가가 확인이 안되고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같은 경우도 6월 마지막 주에는 새롭게 올라온 실거래가가 확인이 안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북아현뉴타운 Weekly 리포트 6월 마지막 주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소식을 가지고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